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고사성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고사성어는 동병상련, 이심전심, 감탄고토, 고진감래입니다. 그럼 고사성어가 무엇인지 알아보러 출발해 볼까요? 고사성어란 옛 이야기에서 유래한 한자로 이루어진 말을 고사성어라고 합니다. 고사성어는 대부분 옛 일에서 생겨나 지혜로운 옛사람들의 삶과 경험이 녹아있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로 배울 고사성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오늘 첫 번째로 배울 고사성어는 동병상련입니다. 한자를 알아볼까요? 같을 동, 병들 병, 서로상, 불쌍할 연. 같이 병들어 서로 불쌍히 여긴다. 동병상련, 어떤 뜻을 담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자에서 본 것과 같이 동병상련의 뜻은 같은 병을 앓는 사람들끼리 서로 불쌍하게 여겨주는 것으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끼리 이해하고 돕는다는 뜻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이나 또는 친구가 있다면 서로 이해하고 돕겠죠. 그때 동병상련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동병상련 생각해 봅시다. 살면서 어려움을 처했던 경험이나 아팠던 경험을 한번 적어봅시다. 그리고 나와 같은 아픔을 겪은 사람이 옆에 보인다면 어떻게 할지 노트에 적어보도록 합니다. 다음 배울 고사성어는 이심전심입니다. 한자를 알아볼까요? 서이, 마음심, 전할 전, 마음심. 이심전심, 어떤 뜻을 갖고 있을까요? 한자 풀이에서 본 것 같이 이심전심이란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하는 것으로 마음과 마음이 서로 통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친구끼리 또는 가족끼리 마음과 마음이 서로 통할 때가 있죠. 이때 이심전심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심전심 생각해 봅시다. 우리 친구들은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 있나요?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서로 마음이 통할 때 기분이 어떤지 적어 봅시다. 다음 배울 고사성어는 감탄고토입니다. 감탄고토란 한자로 보면 달감, 삼킬탄, 괴로울 고, 토할 토, 달면 삼키고 괴로우면 토한다는 뜻인데요. 감탄고토의 뜻을 알아볼까요? 한자에서 본 것처럼 감탄고토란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는 뜻입니다. 자기 비위에 맞으면 좋아하고 맞지 않으면 싫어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살면서 감탄고토, 좋아하는 것이 있고 싫어하는 것이 있겠죠. 좋아할 때는 달고 삼키겠지만 쓰면 뱉게 되는데요. 감탄고토, 그럼 생각해 봅시다. 내가 좋아하는 상황 또는 음식과 싫어하는 상황, 음식을 적어봅시다. 모든 일에서 내가 좋아하면 하고 싫어하면 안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안 되겠죠. 한번 생각해보고 적어보도록 합니다. 다음 고사성어는 고진감래입니다. 한자를 알아볼까요? 괴로울 고, 다할 진, 달감, 올레. 고진감래의 뜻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진감래는 한자에서 본 것처럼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온다는 뜻입니다. 지금 하는 고생 끝에는 즐거움이 반드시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지금 하고 있는 공부나 힘든 것들이 있지만 그것 끝에는 꼭 즐거움이 분명히 찾아올 것입니다. 자, 그럼 고진감래 생각해 봅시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고생을 생각해 봅시다. 고생 끝에 즐거움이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지금 공부하느라 힘들지만 그 노력, 공부들이 쌓여 좋은 결과를 분명히 가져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선생님과 함께 고사성어 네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어땠나요? 우리 친구들도 평상시에 이 고사성어를 많이 사용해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